오늘은 갈라디아서 강해 11번째 시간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26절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진리 안에서의 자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진리 안에서 주님의 자유를 누리고 살아가는 것, 이것을 원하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진리 안에서의 자유는 오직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살아갈 때 얻을 수 있습니다. 기독교인으로 해방과 자유를 누리며 주의 은혜로 살 수 있는 것은 진리 안에서 사는 길밖에 없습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에 보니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여기서 안다는 말은 이 생명의 경험을 통해서 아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머리로만 아는 지식이 아닌 실제적인 경험을 통해서 얻는 그런 지식을 가리키고 있죠. 그래서 기독교는 체험의 종교라고도 얘기하고 있죠. 저는 종교란 말을 쓰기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종교가 무엇인지를 알고 나니까 종교란 말을 쓰기 싫어하는데, 이 기독교는 그 자체가 바로 뭐냐? 생명의 경험을 통해서 정말 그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되고, 그 생명의 경험을 통해서 진리 안에서 그 자유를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 이런 귀한 역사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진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진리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요, 성령님이 진리이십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진리 안에서 주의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진리에 속한 자유를 누리고 사는 것은 물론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으로 살게 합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성령님은 우리를 가르쳐서 바로 진리 안으로, 그리스도 안으로 인도하십니다. 바로 주님과 생명으로 하나 돼서 주님을 믿음으로 살도록 인도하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21절에서 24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도 이 세상에 사실 때는 스스로 살지 않으셨습니다. 아버지가 예수님 안에 계셔서 성령으로 보이시고 말씀하시고 가르치신 대로 사셨고요. 예수님은 오직 성령으로 오신 아버지가 말씀하시는 대로 아버지를 믿음으로 사셨습니다. 이 말은 바로 무엇이냐? 진리를 믿음으로 사셨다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2장 49절에서 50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내 자의로 말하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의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나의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이르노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대언의 삶을 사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아버지가 예수님 안에 계셔서 아버지가 보이시고 말씀하시고 가르치신 대로 아버지를 믿음으로 그분의 말씀을 대언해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사셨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와 생명으로 하나 되어 아버지 안에 있는 진리의 기쁨을 누리고 사셨고요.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고 사셨습니다. 예수님의 생애는 오직 아버지를 믿음으로 아버지의 이름으로 사신 믿음의 생애였습니다. 진리 안에서 아버지께서 주신 자유와 기쁨을 누리며 사시는 믿음의 삶이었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전하고 증거한 것입니다. 스스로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려고 하기보다 성령의 가르침으로 내 안에 오신 그리스도께서 보이시고 말씀하시고 가르치신 대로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바울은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믿음은 진리 안에 있는 자유와 기쁨을 누리고 살게 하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생의 삶을 누리고 살도록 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예수께서 하신 일 나도 할 수 있는, 그리고 또 이보다 더 큰 것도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주셔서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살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이렇게 진리 안에서 진리를 믿음으로 살도록 인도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기에 오직 성령을 쫓아서 행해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체 가운데 사는 동안은 우리 안에는 아주 끊임없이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이 서로 대적하고 있습니다.
영은 거듭났다 해도 이 육신의 영역, 육체의 영역은 혼과 몸의 이 영역은 마귀가 넘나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어떻게 해서든지 세상 것을 가지고 우리를 유혹해서 육신이 좋아하는 대로 육신의 것을 욕심으로 얻고 행하도록 계속 우리를 미혹하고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곧 육체의 소욕을 발동시켜서 육체의 욕망을 따라 살도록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우리 육체의 욕망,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자신을 맡기고 살아가는 것은 이건 하나님의 원수로 행하는 길밖에 안 됩니다. 자칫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 육신의 소욕에 자신을 내어주는 것은 불의의 도구로 사용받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원수로 행하는 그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로마서 6장 12절에서 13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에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적극적으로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게 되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곧 사망이 역사하실 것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마귀가 들어와서 역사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로마서 8장 12절에서 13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따라 살게 되면 생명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살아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우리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무엇을 선택하느냐, 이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훌륭한 선택으로 성령의 소욕에 자신을 맡기고 진리 안에 있는 생명의 기쁨과 자유와 자유를 그 은혜로 누리고 살기를 주님께서 원하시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바로 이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이 서로 대적하며 이 마귀는 육체의 소욕을 자극하고 발동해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도록 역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드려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어떤 이는 의의 종으로 생명에 이르게 됩니다. 로마서 6장 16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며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무엇에 순종하든지 심는 대로 모든 것을 거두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살아야 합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때 율법에서 벗어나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에 속한 자유와 기쁨을 누리며 살 수 있게 됩니다. 로마서 8장 14절 말씀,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입니까? 그렇다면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살고 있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사는 동안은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은 끊임없는 전쟁을 치릅니다. 이 두 사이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무엇이냐? 성령의 소욕에 자신을 맡기고 살기 위해서 힘쓰는 것입니다. 성령을 위해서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게 되지만 육체를 위해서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며 하나님의 원수로 행하는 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8절 말씀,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영원한 생명, 하나님과 생명으로 함께 살아가는 이런 은혜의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영생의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은 내가 이 육체의 소욕에 자신을 맡기고 살아가기 때문에 영생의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것이죠. 마귀는 죽은 옛사람을 붙들고 옛사람이 살아있는 것처럼 착각을 시킵니다. 그래서 육신으로 얻을 수 있는 세상의 모든 것들을 욕심으로 행하도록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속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육신의 소욕에 자신을 맡기고 사는 것은 세상과 벗이되고자 하는 것이요 하나님 간음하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7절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야고보서 4장 4절에는 간음하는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소욕에 자신을 맡기고 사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육체의 열매에 대해서 본문은 나열을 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삶으로 나타나는 열매를 바로 육체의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 숭배와 술수와 원수를 맺는 것, 분쟁과 시기와 이 분냄과 당짓는 것, 불리함, 투기, 술 취함, 방탕함, 이런 것들이 전부 육체의 일입니다. 이런 것들은 육체의 욕심인 육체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을 따라 삶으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것은 마귀에게 속해 있는 타락하고 변질된 생명에서 나는 것이죠. 곧 마귀의 더러운 욕심을 따라 삶으로 나타나는 현상들이라는 말입니다. 이제 우리 삶을 통해서 이런 것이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부끄러울 줄 알아야 됩니다. 놀라운 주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미련이 있어서 놓지 못하고 붙들고 살아가는 이 어리석음에 대해서 자신을 미워하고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나라를 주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당신과 함께 이 세상에서 누려보지 못한 그 기쁨과 생명의 놀라운 은총을 누리고 살게 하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육체일에 자신을 드리고 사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라고 성경은 아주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건 엄밀히 말하면 내 안에서 육체의 욕심을 발동하고 있는 이 귀신의 역사에 자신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행하신 대속의 은총을 망각하고 하나님의 원수로 행하는 일입니다. 이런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가 되어 살 수가 있겠습니까? 영생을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과 함께 사는 은혜의 감격을 누리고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잠깐 살짝 맛만 보지 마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지난 그 생명의 감격을 누리시는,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은혜의 감격을 누리시는 귀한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진정 하나님 나라는 이 땅에서부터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죽어서만 가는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14장 17절 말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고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을 여기서부터 누리고 살기를 주님께서 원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쫓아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사는 자들에게는 그리스도의 인격이 열매로 나타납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열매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같은 것들은 이건 모두가 내가 성령으로 삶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나타나는 열매가 바로 성령의 열매입니다. 바로 성령의 가르침을 받고 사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그리스도의 성품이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거룩함을 나타내시는 증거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사는 자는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입니다. 이런 자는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죽었다는 것을 깨닫고 아는 자이고요, 자신의 권리를 바로 자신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 맡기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믿음으로 사는 자는 더 이상 죽은 옛사람 붙들고 왈가왈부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는 이미 주님과 함께 2000년 전에 죽었기 때문입니다. 죽은 사람이 다시 왜 그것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것 때문에 피 흘려 죽으시고 대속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그걸 다시 붙들고 살려고 하는 것입니까? 얼마나 어리석고 딱한 인생이 아닙니까? 이러한 믿음은 하나님의 생명에서 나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의 가르침을 받고 사는 분들에게 나타나고요, 꾸준한 기도와 경건의 연습으로 자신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인정하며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살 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너희가 성령으로 살면 성령으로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헛된 영광을 추구함으로 서로 격동하고 투기하는 자가 돼서는 안 된다라고 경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진리의 자유를 누리고 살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진리 안에서의 그 자유는 오직 믿음으로만 얻을 수 있습니다. 곧 성령을 쫓아 성령의 가르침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말씀을 듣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살 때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셔야 했고 죽으셔야 했습니다.
이 사실을 알지 못해서 다시 육체의 소욕에 자신을 맡기고 산다면 주님께서 얼마나 상심을 하시겠고 슬퍼하시겠습니까? 그러므로 십자가에서 끝내버린 그 옛사람을 자원으로 계명대로 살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고 부끄러운 일인가를 깨닫고 이제는 성령의 소욕에 자신을 맡기고 드림으로 말미암아 진리 안에서 그 자유와 은혜를 누리고 사는 귀한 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입니다. 더 이상 마귀 밑에서 살 때 그 육체의 것들을 고집해서는 안 됩니다. 도리어 성령의 가르침을 따라 믿음으로 진리에 속한 자유와 기쁨을 은혜로 누리고 사는 천국 시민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사는 자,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십니다. 밝히 당신의 비밀을 알게 해주실 것이며 당신과 함께 영생의 삶을 누리도록 축복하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진리 안에 사는 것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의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